그는 오케이 뭐가 그렇게 좋지 항상 오케이 라고 합니다 내가 뭐라고 했을까 오케이 네가 시작한거야 응? 네가 책임지고 끝까지 가야지 자네 손으로 처리하는걸 보고싶네 항상 보고싶고 궁금한게 많고 호기심이 많은 남자 그의 마법의 한마디면 모든 것이 자 갑니다 진행된다 이경영 이경영 그의 한마디면 폭발이 일어난다 이번 주제 이 경영학 개론 괜찮은 주제 흥미롭군 계획대로 진행시켜 진행해 진행시켜 진행해봐 김진행 진행달 진행별 진행시켜 끝이 아니야 북한군 김군 흥미롭군 끝 그, 끝이 아니야 아직도 흥미 흥미 댄스 댄스. 흥미 흥미 댄스 댄스 흥미 흥미 댄스 댄스 흥미 흥미 댄스 댄스 이경영 배우가 흥미롭군 진행시켜 이걸로 유명해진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더 테러 라이브》의 차대은 역이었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일어난 테러 그리고 방송국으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그리고 흥미롭게 다가오는 한 남자. 잠깐만 나니까 네, 신주가. 걱정 안하 그는 신분 상승을 앞에 두고 항상 호흡을 길게 내쉽니다. 네. 스탠바이 다 됐네. 이러시면 안 되죠. 이 문제 저희 거고, 이거. 아니, 정피디. 미안한데, 이거 사장님 결제 떨어졌고, 방금 전에 국장하고도 얘기 끝났는데, 전에 프로 방금 폐지됐어. 미안해, 수고했어. 소전전에 그림 다 띄우고, 움직여버리 그는 항상 월급쟁이들에게 지옥과 천국을 선고하는 역할을 하죠. 최청률만 확실히 걸려. 그럼 난 내일부터 9시 뉴스 간다. 오케이, 유네커? 네, 윤영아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사상 초유의 테러 사건으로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평소 하던 대로 해. 평소 하던 대로. 지금 시청률 그는 설득에 있어. 자상함과 강압적인 모습을 동시에 사용합니다. 그뭐 같아. 형 그만해 것 같은데. 우리도 지금 전쟁이야. 전쟁. 지금 마치 응? 한 몸에 천사와 악마가 동시에 있는 그런 존재 같죠. 아, 아 일생일대 예. 네. 기회라며 네가 니 입으로 한 말이다. 왜? 넌 나하고 일봤잖아 일만 잘 풀리면 내수가 문제겠냐? 길건 너 바로 뱃지 달라가는 거지. 뱃지? 응? 금 뱃지? 국회의원? 진행시켜. 이경영의 인생에 꼬봉 역할은 없습니다. 무조건 리더급이죠. 적어도 해적왕 정도는 맡아줍니다. 해적던 대던주 소말라고. 애기 불상 1 0 개가 있다고 들었어. 그는 모가지가 달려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놈들 모가지를 가져가지 않으면 내 목이 잘릴 판이야 <laughs> 언제나 침착하죠 너란 게 최고다 회유 스킬 발동 음. 만우님도 자리가 자리시니만큼 실적을 올리셔야죠 저 개집을 데려가고 싶은데 큰일 <laughs> 나시지요 남은 아이들에게 술과 고기를 내주 물론 그는 진짜로 죽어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나를 죽여 아, 나를 아, 죽여 흥미호군 아, 아, 아. <laughs> 폭락 당신이 얘기했어 오늘 내점심 약속. 왜 나라고 생각 안 하시고? 당신이 왜? 매국노 버전의 이경영은 자신의 아내가 독립운동가라도 용서하지 않습니다. 가치 없죠 확실합니다. 아 사모님 이 밤중에 어디를 나가십니까? 지금 나가는 인력거 두대따라간다 조용히 그리고 다 죽이버려 다 죽이버려 마님은요내두 딸만 데려온다. 그의 진행에는 빠꾸가 아. 없습니다. 물론 극적으로 자식 중한 명은 독립운동가로 키워지게 되는데요. 이후에 그 손으로. 자신의 자식과 재회하게 됩니다. 미안하다. 그리고 어쨌든. 그는 죽음 그문 앞에서도 외칩니다. 진행시키 그는 독립운동가 역할도 했습니다. 오래오래 조선인가 싶어. 강제 노역으로 끌려간 윤학철 역할이었죠. 조선을 위해 성장해 주시게 윤학철. 재 작년에 일본 놈들한테 발각돼가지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거든. 최근 나가사키 인근 하시마란 당광섬에 영류되어 있다는 미군측 첩보가 있어. 자네가 음. 윤 선생 모셔와. 그렇게 윤 선생 영어 교실을 찾아간 송중기. 항밀과 선생님과 접촉 후 이곳 전신망을 이용해 본부의 OSS 조사인 요원들과 연락을 하기로 했어. 가급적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 열쇠를 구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이 노무기나 소장 사무실에 전신기가 있긴 한데. 접근이힘들게야 푸른 소금이라는 영화에서는 조직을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윤두이 은퇴했잖아. 은퇴했습니다. 어, 구야만길 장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십니까 어떻게? 경영. 그는 항상 뭔가 마음에 들지 않지만 흥미는 있습니다. 딱그 정도의 캐릭터를 거의 유지합니다. 유언장에 지명된 사람이 우리 카파 연합체 보수. 그리고 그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 반드시 루야. 사고나 부상, 하... 어떤 위협이 발생합니다. 하... 출마 준비는 잘 되십니까?

윤두헌이를 향한 의심 지울 수가 없어. 흥미롭군. 윤두헌 우리 지각회를 만든 일등 공신이야. 흥미롭지 않군. 뭔가 있어. 윤두헌이 정리해야 해. 흥미롭군. 우리가 사는 게 중요해. 자네 손으로 처리해. 회유 스킬! 활동! 자네. 국회의원 되고 싶다면 계획대로 진행해봐. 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존경하는 여성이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천팀장이니. 엄마가 아니고 경찰이 증거를 가져와야지 아무 말도 하지마 경찰의 현재 드셔보실랍니까? 그가 마약사범인 걸 알지만 증거는 없죠 상희랑을 손으로밖에 못하시네 팀장님 오랜만입니다 뉴페이스네? 아줌마 아 진짜 미치겠다 어땠어 그 안에서 나 없는 듯은 지가 왕로로 됐을텐데 색깔도 촌스러워 <laughs> 위기를 식감하자 경영은 긴축 경영을 시작하고 재우가 삼촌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 재우는 다시 작업하실 겁니까? 그는 심지어 깜짝 놀라도 병과봐. 허리를 굽히지 않습니다 보셨나요? 아, 허리 나라며. 꼿꼿한 거죄송합니 <laughs> 회장님 사합니다 물론 어떤 상황에서도 여유를 잃지 않습니다 <laughs> 수반 러시 사건 처리하고 나면은 전업 작업 진행해. 회사원이라는 영화에서 이 남자는 킬러입니다. 여기 큰의집 그 맞습니까? 유명한 참교육신이죠. 그는 밀려오는 회의감에. 킬러 활동을 그만두기로 결심하게 되는데 그때 그의 스승이자 사수였던 경영영을 만납니다. 눈에 도끼가 쌓 빠진 게 처음 입사했을 때부터. 조언과 회유를 아끼지 않습니다. 무조건 버트리 회사 그만둔 거 후회하세요? 떠나면은 돌아오고 싶고. 어 설마 돌아올라 하니까네 회유를 하지 않는다? 왜 이러시는 거예요? 나는 다시 아니구나. 해야 하는데. 바로 겁박 시즌하는 경영형. 다 보내주시고요 부자 와. 와, 그래야 되는데. 와! <laughs> 내가 착한 줄알어미 한편 경영형은 살다 보니까 천문학적인 자산을 가진 마카오 회장 김석구 같아 계셨는데요. 유지연 씨. 전 지연 씨한 어떤 거나 제안하고 싶어요. 그 제안은 바로 석구형, 즉 경영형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재산을 상속받는 것입니다. 간병인으로 새로 오신 유지현 씨입니다. 그는 이 흥미로운 여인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를 갖추라. <laughs> 당돌하 야... 담배가 야... 죄송하지만 거절한다. 예. 감히. 잘 봐. 여내 왕국이야. 그러니까 모두. 날 말을 따라감 경영인 석구을 공사치는 건 쉽지 않은데요. 회장님은 사모님이 옆에 계실 때가 가장 행복해 보였습니다 예전에 그때처럼 말이죠 흥미롭군 회장님이 직원들을 함부로 대할 때이 사모님은 그것을 엄청 싫어하셨죠 캡틴 그때 경영형은 결심합니다 진행시켜 문제는 모르겠지만 Unbelievable So fantastic 이것이 바로 영어 경영 연구에 임하고 있습니다 난자 포함해서 이 아이들 을 위한 밤이어야만 할 것입니다. 전혀 사케 보이시지 않죠? 제가 반드시 이 아이들을 윤민철 PD님 되시나요? 예. 이장환 박사의 줄기세포 연구 논문은 전부 다 조작된 겁니다. 복제된 줄기세포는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에 그러면 그렇지. 난 믿을 수가 없다. 증거는 없대요. 우리가 다 입증해야 돼. 그리고 언제나 눈치채는 경영이요. 제가 데리고 있던 연구원 중에 한 명이 방송국에 이상한 제보를 한 모양입니다. 이 사태를 간단하게 잠재우기 위해 경영형이 입을 엽니다. 아, 지네시야. 흥미로우니까 말이야. 영화 치해법권에선 아예 공권력이 되십니다. 재단의 총재 강성기는 극락교의 교주 역할을 하면서 신도들에게 재산을 강제로 헌납받거나 오랑캐를 이용해서 오랑캐를 잡는다. 아, 아, 도라이로 댄스, 댄스. 음, 음, 도라이로 잡아야 돼. 시력이 안 좋으신가? 저 믿고 불난 집에 안경 왜 쓰신 거예요? 방금 지금 한번 보고 보시죠. 회유 스킬, 겁박 스킬 아니고 제한 스킬이었죠. 개말안 한다. 그러니까 물 알아. 찐행 시켜 보자. 오, 정 말어. 서영순을 아까는 왕 팀장이었는데, 이번엔 배 국장입니다. 당연하지. 교도관들도 쩔쩔매는 이 남자. 어? 교정국장님이 순시오셨다는데요. 그것도 뭔 소리야? 하지만 그 점수... 경영국장이 나타나면 어떨까? 비들어는데 왜 거기 서 있어? 이것들 한 번씩 꼭 들이닥쳐야 돼, 씨 어떠한 존재도 경영국장 앞에선 애기가 된다. 너 옛날에 강진교도소 있었지? 네가 모범수야, 일급. 응? 열중 오 7126번 정리했어? 몇년새 집도 넓히고 양수리에 땅대기도 생기고 말을 못하네. 응? 걱정하실 게 전혀 없네. 미이야너있고그 새끼랑 뭐 있지? 너네 사귀냐? 흥미롭군. 됐습니다. 이번엔 대표. g o o 안녕하세요. 닥터인 동창하고 여기 최이사하고 에르메스 파티에 갔었는데 야, 그 대표, 전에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해? 내가 뭐라고 했을까? 완전 흥미로울 것 같다는 그의 표정. 흥미롭죠? 오케이. Okay. 내부자들에선 내부자였죠. 저의 정치의 생명을 걸고 미래 자동차로부터 그 어떤 돈이나 제가 걸어왔던 일을 걸어 어. 완전 명망있는 정치인 하지만 이 대한민국 전직 검사 출신의 게... 국회의원 내가 그냥 다 그리고 잡아 쳐넣었어 그에게 해. 잘 어울리는 이런 자리 그 개새끼들 중에 우리 검사장도 있더라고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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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이고 나발이고 이 고독한 정의의 부 정필우가 그냥 잡아 쳐넣었지 얼마나 먹었어? 잡상인이 주는 거 먹다가 취하면 나도 모른다 성명관 그 새끼 때문에 오회장 지갑은 열릴 생각도 안 않는데 한편 경영장 피로는 비자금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그의 비리 증거를 얻기 위한 두 남자의 고군분투가 바로 내부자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내부자들에서 천둥폭풍 싸대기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 어서! 여보세요 그리고 그때 전화 한 통이 울립니다 Yeah? 그리고 알았어, 내가 알아서. 아, 오케이. 내가 뭐라고 했을까? 오케이. 됐시 오케이. 합니다.